안녕하십니까, 클로입니다. 오늘은 그 스파게티를 만들 거예요. 아, 근데 또 잘려가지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먼저 준비물은 목공풀, 그 다음에 레드 색깔, 어, 다시 말할게요. 목공용 풀, 시, 리온 색깔, 색깔, 아이, 레몬 옐로우 색깔, 또 레몬 옐로우 색깔 조금이랑 완전, 완전 조금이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염색해서 이렇게 얇게 밀어주고요. 레드 색깔이랑 버밀리온 색깔을 에, 짜가지고 목공풀에다가 이렇게 조정해가면서 섞어서 이렇게 소스고요. 그 화면상으로는 완전 밝게 보이는데 완전 주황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조금 달라요. 이것보다는 조금 밝은 거 같기도 한가? 하지만 이렇게 주황색은 아니거든요. 좀 빨간 주황색이에요. 이 안에 알맹이들은 가루 뭐 그런 거, 어, 고무줄을 자른 거고요. 작게. 그리고 일단 이렇게 해서, 아, 그 다음에 또 접시에다가 목공풀을 이렇게 짜주세요. 그래서 이 목공 원하는 대로 접시에 감아주고요. 이렇게 감아줄게요. 끊어져서 지금 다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연결됐고요. 여기를 또 감아줍니다. 아, 지금 오빠 친구 놀라가지고 이렇게 자, 여기다가 이제 잠시 조용히 해라고 말하고 왔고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소스를 소스를 아, 근데 바로 저기 밀크 밀크예요. 떠들지 말라고 해서 굳이 떠드네. 소리 들리시면 죄송합니다. 거의 맨날 놀러오고요.
평일에는 안 올라오지만 잘 놀러 올 때도 있긴 있지만 이렇게 아, 됐습니다. 목공물을 더 짜서 해야 되겠어요? 짜서 아까 그대로 했던 거에 섞어서 어? 섞어서 다가 위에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이때까지 클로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